지금부터 천신경을 읽겠습니다.
청신경. 태호복희 신농황제 요순우탕 문무주공자는 개성인야시니 찰천지하시고 내지 만물판복하시나니 천장은 만만천천 구백구십구리야요 지방도 만만천천 오백오십오리야니 동서남북이 개시동야라. 상고지재와 군자지재와 육갑육을 신명은 축천축지를 하시고 금일축사 조화소원하소서. 동음서양은 부부지도야라. 천양지음은 부모지도야며 전후좌우는 형제붕우지도야니 만고지승세와 귀신지변화와 인지길흉판단이 어차가음제거야니 재건의 마의도사 전의도사 한의도사는 축천축지를 하시고 금일축사 조화소원하소서. 천형은 지원하고 지형은 지광하고 인욕은 지여하여 귀신은 지령을하나니 임시변화와 만고지길흉은 어차가음제거야니 육갑육을 천의장군 육병육정 지지장군 육무육기 원근장군 육경육신 운뢰장군 육임육계 조물장군은 축천축지를 하시고 금일축사 조화소원하소서. 천무라 지무라 마가만모에 칠령이 이백모이며 길이아생하니 의행의행 내조아 비검은 천리야요 주수는 재맥야니 하와영건하시고 추동이 쇄하나니 차는 음양지시야요 하로추상하고 충의곤하니 신은 반북이차야라. 내지조화를 하시고 간무라 내지 만물판복하시니 복축 오방신장은 축천축지를 하시고 금일축사 조화소원하소서. 중성이 경경하되 불여 일월지광이요 인불이 명명하되 불여 귀신지문이요 지택이 수심이나 불여 부모지 은이요 비검이 수질이나 불여 풍우지 변화이니 차사자는 서주지 공야니라. 화산도사 복례도사 방장도사는 축천축지를 하시고 금일축사 조화소원하소서. 원형이 정은 천도지상이니 원형는 건도야요 이정은 형제 붕우지도야며 인이 예지는 인성지 강이니 인형은 춘일야요 의형은 하일야요 예형은 추일야며 지형은 동일야라. 오관도사 갈건도사 천명도사 선관도사는 축천축지를 하시고 금일축사 조화소원하소서. 남산여도에 북악이 상명하고 동명이 절초임에 서봉이 저두하고 중호번능에 사방이 요란하느니라. 시고로 듣기 이후에 듣기 안하고 안이 이후에 듣기 연하고 연이 이후에 듣기 득하나니 복축 오방장군은 축천축지를 하시고 금일축사 조화소원하소서.
기리는 성인야요 봉황은 군자야요 호퇴는 소인야요 구정은 간인야니 차는 중물지 방향이라. 화산도사 약사도사 염불도사 소부선생은 축천축지를 하시고 금일축사 조화소원하소서. 춘생지목은 동서를 염지하고 두생지목은 하루를 불쾌하나니 차는 사시지 순서야요 천년지중은 지소 연밀하고 백세지석은 형소 연백하나니 차는 귀신지물이 목적이 지고라. 가음야 정전태세지문의 반응지신과 태을지하의 상고지 귀는 일시병출하야 조화소원하소서. 태양장군 태음장군 천하장군 지하장군 축천장군 축지장군 상액장군 중액장군 하액장군 일금세진 병마장군 육도삼약 조물장군 제위신령은 금차설단 강림하사 태화 승갑소리 선은 음병양정 좌무우기 전등 후등 성황대신 호승호명커든 일시로 병출하야 금일축사 조화소원하소서. 금일축사 우우생신 양주 본당 조상님과 삼만세존 일체제석 가왕성주 사중팔신 오방후토 가귀신령은 도량 내림하사 간해태평 심중 소구 소망 가진 조화로 조화소원하소서.